거여 덱스와 합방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laughs> 막 찍고 있는 거야, 형님?
어, 찍고 있는 거야. 성원이 어디 쪽 얼굴이 잘 나와?
아, 저 뭐 상관없습니다.
어, 그러냐? 어.
이거 뭐 인트로도 없네?
인트로 없이 <laughs> 그냥 가는 거야. <laughs>
<laughs> 뭐?
어, 서로 들어주기로 할까?
아, 뭐 저는 그냥 근데 제 구도를 막 그래 또 막 잘 찍을 줄 몰라서.
아니야, 그냥 하자. 씨발. 그냥. 아,
이따 뭐 형님이 원하시는 거 있으면 그래 찍어드릴게요.
아니야, 야, 그냥 해. 아닌가? 잘해야 되나?
뭐 그냥 찍어도 잘 나오는데 뭐.
아, 그렇지 뭐. 아, 씨발, 팔꿈치 아파.
첫 게스트인데 뭐 자기소개 이런 것도 없습니까?
그냥 내 방식대로 할까?
<laughs> 그냥 하시죠.
<laughs> 할래?
아니, 뭐 자기소개 할 게 없습니다.
우영재라고 해. 알겠어.
카운트 할까, 형님?
그럴까?
일단 지금 웜업 하고 다음에
어, 그렇게 하자. 어. 형, 팔 존나 열심히 하거든.
거의 기본 소양인데 또 카메라를 등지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이런 식으로 등장해.
어, 그렇지. 아, 아니, 잘 보여? 어. 너의 문신 잘 보이게.
<laughs> 저 이따가 그 하단에 인스타 아이디 한 번만 적어주시면.
오케이, 알겠어. 야, 근데 문신하니까 여기 뽀로지가 안 보인다.
원래 뾰루지 없지 않습니까?
있는데, 하나 있는데?
알았습니다.
응.
그런 것까지 다. <laughs>
어. 태닝까지 하면 진짜 안 보이겠다.
아, 네, 태닝 하고 싶습니다, 형님.
나도 하고 싶어.
형님 진짜 잘 안 타잖아요. 다섯. 바지 JL분의 형님.
네 개 있냐?
전 안 세도 됩니다.
다섯, 여섯.
등 기둥 운동이 되겠네.
<laughs>
소화로 안 가십니까?
성훈이랑 술 마시면 언제 마시지?
<laughs> 저 지금 유튜브 촬영 중 아니에요? <laughs>
아, 그냥 평상시처럼.
아, 편하게.
아, 편하게. 너 언제 가지?
저 12월 22일에 갑니다. 이제 한 30일 남았나?
오케이.
아, 다섯.
아휴.
막 유튜브 쾅쾅충들이 또 뭐라 하면 어떡합니까, 형님?
밥 먹으라, 이 씹새끼들아.
아, 약간 이런 컨셉이구나.
아.
좆됐다, 이거.
무게 왜 낮춰?
예? 네, 저 또 체중이 차이. 전날 또 술을 먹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별로입니까?
마음에 안 들어. 알려줘?
아, 뭐 그냥 하셔. 촬영하는데. 아, 3두 요즘 진짜 좀 대충대충 해가지고.
왜?
2두 그냥 2두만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두 개 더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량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팔은.
어디까지 내려봅니까?
다 내려갈 건데.
뭐 저는 뭐 <laughs> 알아서 살짝 좀 내리면서 했어요. 둘, 셋, 넷, 둘.
46?
68 정도로. 68.
68 어디 있어? 어? 이걸로 한다고?
촬영하는데 맛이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무기가 안 나와.
네?
<laughs>
68kg인가? 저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면 제1부에서 연락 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가자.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다음 세트 드세요.
어제 술 마셔서 그런가?
네.
막셋.
막셋 하시죠. 무슨 생각으로 임하실 겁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유튜브에서까지는.
숟가락 이 씹새끼들. 하나. 오케이. 뭐 할 거냐면, 너 손목 괜찮겠어?
아, 예, 괜찮습니다. 골절은 아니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형님 저기 찍으시죠. 저는 혼자 하겠습니다.
아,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 눈 보인다. 오.
됐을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좋은데?
아, 좀 괜찮게 나와 있네?
어.
아, 유튜브 이거 니플 패치라도 붙이고 왔어야 된다는 거.
잘, 야, 멋있다.
괜찮아요?
어.
아, 썸네일이라.
해적 같아. 가자. 오, 야, 씨, 미쳤는데? 네. 둘, 셋, 넷, 아홉.
좀 무겁습니다.
다시 물어봐봐.
눌러야 돼요?
다시 물어봐봐.
형님 지금 몇 킬로십니까?
107kg.
107킬로요?
응.
제1부와 함께라면 편안한 bulk up 할 수 있죠.
<laughs> 한 번만 해.
네?
아, 매드 무비 한번 해줘.
<laughs> 어떻게 지금?
아, 뭐, 아니, 아, 뭐, 이렇게 들었어, 이렇게 할게.
화면 크게?
그렇지. 이렇게 좋아한다잉. 좀 방향을 여러 방향으로 살짝 이렇게.
네?
무빙을 해봐, 무빙. 무빙을 해봐. 야!
아, 망했다 이거.
<laughs> 아니, 매드 무비 몰라? 매드 무비 이렇게 살짝 있다.
<laughs> 물이라도 묻히고 오시던가. <laughs> 지금 땀 한 방울 안 나는데. 지금 몸 개 좋은데요? 어깨 진짜 대빵.
오, 그러게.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따라오시죠.
뭐 구독자 애칭이 웅이들?
아니.
웅?
없어, 아직 그런 거.
아직 없어. <laughs> 뭐가 묻어가지고.
뭘로 해야 되지, 근데 진짜 하게 되면?
애칭이야?
게이야?
아니 뭐 그냥 약간 웅지 느낌으로 그냥 가지고.
<laughs> 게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스틱 들어간 지 얼마나 됐어요?
아, 그런 거는 인스타로 댓글 남겨주시면 링크 보내드릴게요.
<laughs> 부탁할게.
네?
부탁할게.
아니,
아, 왜?
게스트인데 지금 PD를 시키고 있어요, 형님.
아, 해줘.
아, 해볼게요.
같이 하는 거지. 근데 나중에 너 잘 될 것 같아. 형이 너 저점에서 할게. 나도 잘 될 것 같아, 근데. 아닌가?
<laughs> 저도 저점 매수 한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아. 따라보시죠.
<laughs> 왜 따라해? <laughs> 아, 욕 좀 그만해.
좋아 보여?
진짜 좋다.
지금
지금 데카 1cc랑 에난데이트 1cc, 네, 이렇게 좀 쓰고 있습니다.
이건 편집해야겠다. <laughs> 아, 이제 성장이랑 인슐린 쓰고 싶은데.
이게 건강해지시면 건강 챙기셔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Let's go. 우리 컨텐츠가 뭐야, 지금?
네?
컨텐츠가 뭐야?
뭐 헬스장 소개 약간 이런 느낌.
아.
저기 계신 이제 종상 트레이너님이 이제 저희 매니저 같은 느낌이라고.
여기 정수기가 있고, 여기 이제 가습기, 공기청정기, 거여 덱스.
거의 락바디짐 오시면 저를 볼 수 있어요.
<laughs> 32대에 오시면 못 봅니다. 군대 가기 때문에.
그거는 추후에 공개.
하나, 둘, 셋, 넷. 왜 이렇게 빨리?
예?
너무 빨라.
제가 딥스를 잘 못해가지고.
지금 몇 세트 했지, 우리?
제가 이제 한 3세트?
오케이. 한 세트만 더 하면 되겠다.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저희 락바리집 센터 매니저님입니다. 그냥 다 저희 인사는 fuck you로 이제 통일하는 걸로. <laughs>
망했다, 이제 신규 회원 없다 이제. <laughs> 큰일 났다.
막셋?
예.
여기 뭐가 있다. 어때? 잘 나와? 여기 어때? 여기 어때? 어때? 괜찮아?
뭐 괜찮습니다, 저. 근데 살짝 예, 됐습니다.
가면 되는 거야?
네. 혹시 얼굴 나오셔야 됩니까? 내려오시면 나오긴 합니다, 얼굴. <laughs>
살짝 얼굴 나오게 한번 해봐. 약간 들어줄 수 있겠어? 살짝만.
아니.
오케이, 좋아. Thank you.
아니, 여기서 찍겠습니다.
오케이.
예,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씨. 털렸어.
혹시 바지가 어디 거죠, 이게?
JL브라고.
되게 이뻐가지고.
이거하고 20바로 lying extension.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저만 약간 삼각대 좀 삐뚤 것 같습니까?
맞아.
그죠, 형님?
틀어줘. 하나, 둘,
한번 약간 무 뽑듯이.
둘, 셋. 야, 팔 좋다.
아, 괜찮아요.
바이셉스 한번 해줄래?
네?
바이셉스. 이거 side chest다. 바이셉스.
나중에 이두하고서 그거는.
오케이, 오케이. 엄지검지 밀어내면서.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예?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다섯,
에?
일곱. <laughs> 아니, 저 잠깐 얘기 좀.
아, 개웃기네. 씨발, 둘에서 갑자기 다섯이 돼버리고. <laughs> 난 일곱이야?
옆에 회원분이, 몸조심 회원분이 말 걸어.
애 아파, 애 아파.
하나, 둘. 그렇지. 약간 CC 스쿼트 만들어봐. CC 스쿼트.
끝난 것 같습니다.
상훈이 CC 스쿼트 많이 했잖아.
아, 예. 다시 한번 바지 어디 거죠, 형님?
제1.
예. 바지 어디 건지.
예? 스킨 상태요? 예요? 맨날 술 마시니까. 예, 상금 넣어. 술 하루에 4병씩. 여자와의 그.
아, 진짜 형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게스트인데 왜 지금.
일곱. 아, 상원이 흉추가 안 좋구나. 여덟, 아홉, 열, 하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 칭찬 한 번만 해주시면.
거여덱스. <laughs>
그냥 타투 말고는 언급할 게 없네요. <laughs>
우영재. 아, 근데 팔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잖아요.
네, 멋있긴 하다.
팔 어때요?
좀 살살 만져주시면 지워질 수도 있어요.
제 팔 어때요? 아무도 관심 안 줘요.
아니, 좋아요, 좋아요, 형님. 지금 댓글 어떻게 올라올지 벌써 상상됩니다.
또 얼마나 싸요? 바텀상이다. 5층이.
Bottom이에요, bottom.
예. 네. 개 맛있겠다. 무슨 맛일까 이런 거. 아, 근데 좀 가벼워 이거. 아, 아닌가? 저는 무거웠어. 하나, 넷, 넷, 다섯, 여섯. 왜 이렇게 흥분했어? 발정 났어 이렇게. 여덟, 아홉.
오케이.
귀요미가?
형님.
아, 그렇죠 하면 돼.
안 해줄 거잖아.
<laughs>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가 종성 형님보다 한 개 더 했습니다.
오케이. 몇 개 있는데?
저 11개 했습니다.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하나, 둘. 살짝 견제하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상훈이 14개. 아, 힘들어.
하나, 둘,
아, 졸정 수축해줘야 하는데.
셋.
오케이. 제가 손목이 지금 안 좋아서.
족밥 새끼.
아, 진짜 게스트 대우 진짜. 지금 공짜로 하고 있는데. 아까 담배도 뜯어가지고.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형님, 진짜. 이건 아니지, 형님.
너무하네.
하나, 둘,
달라졌는데?
셋, 넷, 다섯,
이 한조빌더 이쪽 애들이 이렇게 이두를 엄청 하더라고, 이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죄송합니다. 개수 까먹었습니다.
오, 팔 계속 꽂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상원이 힘내자.
넷.
파이팅!
하나, 둘,
좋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개만 더 하자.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우야, 제이야, 아, 우와.
진짜 망했네. 아,
몇 개 할까요?
오케이, 20개.
네?
진짜 15개.
오케이. 15개. 정적인 자세.
다? 개빡센데. 못할 것 같은데. 바로 6개에서 리듬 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이게 생각보다 많이 못한다 하더라고.
그럼 7개까지만.
하나, 둘,
아, 그립 좋고.
셋,
와.
넷,
아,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인가.
다섯.
그렇지, 끝나지 않았어. 계속 가보자. 그렇지. 아, 포기하지 마. 내려놓지 마. 내려놓지 마. 이제 시작이야. 그렇지.
왔다, 본투인.
그렇지.
왔어요, 진짜.
야, 씨. 웨이브 누구 거야? 선수 새끼 아니야.
일단 해보.
다섯, 여섯,
와.
일곱,
Thank you.
여덟,
아.
아홉.
우와.
땡기시네.
야, 근데 개 좋아. 형이 저번에 알려줬던 프라임 머신 자세 있지?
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신목 걸어 놓고 척골 밀어내봐. 그렇지. 등 올리고, 그렇지. 여기서 그냥 이거 고정시켜놓고 그냥 당겨봐. 바깥으로, 바깥으로. 아, 바깥으로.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엄지발가락 눌러서. 날리지 말고 날리지 마. 정적. 해머 정적.
둘, 셋.
하나, 둘, 셋.